안녕하시죠? 예. 그렇게 더디게 오던 봄도 이제 제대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. 하, 올해처럼 봄이 이렇게 더디게 온 날은 별로 없었죠. 예. 예. 여기 이렇게 아름다운 분을 그리고 있습니다. 이분의 키워드가 재밌어요. 예. 아마 이분의 집에는 수민이라는 어린아이가 있는, 따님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목은 수민맘입니다. 예. 이럴 때 카톡이 오면 안 되죠. 예. <laughs> 이럴 때 카톡 오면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 아, 제 못생긴 얼굴은 뺄게요. 예, 제 얼굴은 빼고, 예. 아, 제 조용한 음악을 들으면서
넌 왜 이럴까요?
자,
당신은 알고 계시죠? 제가 참 약한 사람인 걸 더 잘해보련 노력해봐도 제자리 걸음인걸요. 제발요, 절 도와주세요. 주의
이렇게.
그 두 손 안에 물기 어린 흙이 될래요. 새로운 내가 될게요. 나를 빚어주세요. 아버지께 기쁨 되도록 눈물 젖은 기도로 내 모든 걸 맡겨요. 제가 여기 있어요. 당신의 손에, 당신의 손에. 주의 말씀에 나를 비추며 난 당신의 손길 느끼죠. 조금씩 더 달라져가요. 더 넘어질 때면 겸손히 난 당신의 손을 잡을게요. 오늘도 포기 안 할게요. 주의 그 두 손 안에 물결이 흙이 될래요. 새로운 내가 될게요. 나를 빚어주세요. 아버지께 기쁨 되도록 눈물 젖은 기도로 내 모든 걸 맡겨요. 제가 여기 있어요. 당신의 손에, 당신의 손에. 제 맘을 부드럽게 매일 더 새롭게 제가 여기 있어요. 당신의 손에, 당신의 손에.
예, 아름다운 음악과 함께 예쁜 얼굴이 끝났습니다. 수민 엄마, 집에서 수민이라는 딸이 예쁜 딸이 있는 것 같아요. 여자 이름이죠, 수민. 네, 수민맘. 다음 편에는 따님의 얼굴을 사진 하나 주시면 제가 예쁘게 그려드리겠습니다. 예, 수민맘. 예. 자, 그러면 어, 이분 더 예쁜 수민맘, 아름다운 수민맘, 이제 따님도 그려드릴 걸 약속드리면서 이번에 쇼트 영상에는 어떤 예쁜 음악을 올려드릴까요? 예, 임영웅의 모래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찾아보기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쇼트 영상 쪽으로 가볼까요? 슈.